자, 21페이지도 일단 한 줄로 요약하면 뭐에 대한 이야기인지 얘기를 해보세요.
수렵 채취인들의 요리된 달걀을 선호하는 경향.
야, 이 수렵 채집인들이 너 달걀이 요리된 게 신선해? 아니면 생 거가 신선해?
생거가 더 신선하지 않을까?
그렇지. 근데 이 사람들은 오히려 요리된 거를 더 좋아하더라 그 얘기야.
네.
자, 내용 1번.
달걀이 날것인 상태일 때 영양가가 있고 안전한 것처럼 여겨질 때에도 수렵 채취인들은 요리해서 먹는 것을 즐겼다.
왜 요리해서 먹는 걸 즐겼을까?
맛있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두 번째.
남아프리카 티에라 델 푸에고의 야간족도 호주 원주민들도 달걀을 익혀 먹는다.
세 번째.
그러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이들이 알을 먹는 적절한 방법에 대해 많이 알고 있음을 시사한다.
오케이. 핵심 어휘 appear.
나타나다.
Nutritious.
영양가가 높다.
Raw.
날것의.
Hunter gathering.
수렵 채취자.
의 prefer는
선호하다.
Prevent A from ing.
A가 하는 것을 막다.
Ing 하지 못하게 하다 그런 말이죠. Burst는 오케이.
터지다.
Bury.
음,
Edge.
모서리.
Thirst.
목이 마르다.
Native.
태어난 것.
원주민의 이런 얘기죠. 원주민의. 그 다음에 effort, involve, ash, flip.
노력. 개. 뒤집다.
그렇죠. 휙 하고 뒤집는 걸 flip이라고 하지. Proper way.
적절한.
<coughs> 자, 여기 나오는 문법을 한번 살펴봅시다. 병렬 구조. The Yakin, 이 야긴이라고 하는 이 족속은, 야긴족은 drilled, 뭐 했다? 드릴. 팠다는 거지, 파. 어? 구멍을 팠다. 그 다음에 묻었다. 그리고 걔네들 뒤집었다 이런 얘기잖아. 뭐 할 때까지? 주어가 동사할 때까지. 여기 until 이후는 뭐뭐 할 때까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그쵸? 일반 동사의 과거형 A, B and C 이렇게 병렬이 이루어진 거지. 두 번째 병렬 구조. They would turn, 아, they would them, 에? Them?
음?
They would them 나온다고? 이상한데?
음,
전지 them이 아니고 then인데 them이 나올 수가 없어. They would then. 그들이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put them into, 여기 put into가 이어 동사지, 그치? 이어 동사는 목적어 대명사일 때는 반드시 이어 사이에 나와야 된다 그랬어요. 그것들을 어디에 넣고 그리고 flip them, 그거를 휙 하고 뒤집곤 했다 이런 뜻입니다. 자, 분사구문의 부정 이런 말 나왔어요. 컴마 앞에 ing 나왔지, 여기도. 부사절이기 때문에 연결해서 생략 안 될 수 있다 그랬지, 그렇죠? 분사구문의 부정은 분사구문 앞에 not이 나오는 거죠. When not drinking eggs to satisfy their thirst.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알을 마시는 것이 아닐 때는 이런 얘기지. 됐죠?
네.
자, 명사절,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 that이 나왔네, 그치? Such suggests that, 이러한 것은 that 이하를 나타내주고 있다. 됐나요?
네.
자, 그럼 우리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본문에 등장하는 그 야간족에 대해서 한번 잠깐 보고 들어갑시다.
야간족.
읽어보세요.
야간족 또는 야마나족. 남아메리카 남단의 스테레 지역에서도 가장 남쪽 도서? 남쪽 도서 지역의 원주민이다.
섬 지역, 섬 지역.
아메리카의 도서 지역, 즉 티에라 델 푸에고 제도에 분포하였으며 콘고까지도 퍼져 살았다. 인력은 질고 최남단에 자리 잡은 민족으로 여겨진다. 인간의 셀카란족보다는 북쪽의 여러 민족들과 연관성이 더 많은 것으로 추정된다. 이들의 생활은 유목과 추수 생활체계로 이루어져 있다. 또한 이들은 카누를 만들어 타고 섬 간을 오가면서 음식을 얻었으며 바다사자들을 사냥하기도 했다. 해당 지역의 날씨는 굉장히 추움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유럽인들과 접촉하기까지 옷을 전혀 입지 않고 생활하였다. 대신 추위로부터 몸을 지키기 위해 작은 불을 피워 주위에 모였으며 섬의 이름은 티에라 델 푸에고 맞아요?
음,
불의 땅도 유럽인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고 지은 것이다.
항상 불이 지펴져 있는 땅이라서.
근데 옷을 안 입어요.
추운데도, 그치?
너무 추울 것 같은데.
그렇지. 네. 옷이라고 하는 것이 뭔지를 잘 몰랐을 때는 그냥 동물의 가죽 같은 거나 걸치고 이제 있었겠지요. 그래서 항상 불을 피웠겠지, 그치? 그러니까 유럽인들이 볼 때는 어, 저기 맨날 불이 펴져 있네. 그래서 이름도 불의 땅 이렇게 유럽 사람들이 보고 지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뭔가 좀 죽을 것 같다.
자, 이 또 본문에 나오는 에뮤 새는 어떤 새인지 한번 읽어보세요.
에뮤는 에뮤과에 속하는 날지 못하는 새이다. 타조과 분류하기도 한다. 타조와 더불어 날지 못하는 새 중 하나로 캥거루와 함께 오스트레일리아 국경에 들어간 동물이다. 또한 오스트레일리아 축구 국가대표팀 유니폼에 캥거루와 함께 그려져 있다.
속도가 시속 50km까지 나가는 거지, 그치?
네.
그치?
네.
굉장히 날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빠르게 뛸 수 있는 그런 새라고 볼 수 있겠지? 그렇지. 타조에 해당된다고 보겠. 타조과에 속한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본문에 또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네.
Even 심지어 when eggs appear to be both nutritious and safe when eaten raw. 자, 심지어는 뭐뭐일 때조차도 이런 얘기지. 이 eggs, 알들이 무엇인 것처럼 보여. Both A and B, A, B 둘 다인 것처럼 보여질 때조차도 이런 얘기지.
네.
알이 nutritious, 영양가가 있고 안전한 것처럼 보여질 때조차도 언제? Eaten raw, 날것으로 섭취되어질 때, 날것으로 섭취될 때, 섭취될 때, when eat 그러면 안 돼요.
네.
When eat 그러면 날것으로 먹을 때 이렇게 해석은 이상하지 않지만 날것으로 섭취가 되어질 때입니다.
네.
그때 영양가가 있고 안전한 것처럼 보여질 때조차도 수렵 채집인들은 prefer to cook them, 그것들을 요리하는 걸 더 좋아하고 있습니다. 요리하는 걸 더 좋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he Yagan hunter gatherers of Tierra del Fuego in South America, 야간이라고 하는 수렵 채집인들, 남아메리카의 아까 얘기했던 불의 땅이라는 티에라 델 퓨고에 살고 있는 이 야간이라고 하는 수렵 채집인들은 would never eat half cooked, 절반 정도 요리가 되어진 것도 절대 먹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Much less raw eggs. 훨씬 덜 날것인. 자, 생짜 날거가 아니라 절반 정도 요리된. 그건 훨씬 더 날것이 아니잖아, 그렇지? 근데 그 알조차도 먹지 않았다는 거야.
네.
그럼 뭘 먹었냐? The Yagan, 그 야간족들은요, drilled. 이제 우리 이거 병렬구조 시작되는 거지, 그치? 구멍을 팠대요. 어디에다가?
Egg shells, 달걀 껍데기에 구멍을 텄대. 뭐하지 않도록 하려고? 걔네들이 터지지 않게 하려고 달걀 껍데기에다가 구멍을 냈고, 두 번째는 buried the eggs on the edge of a fire. 걔네들을 불 가장자리에다가 묻었대. 구멍을 안 뚫고 묻으면 펑 하고 터지겠지, 그치? 그래서 구멍을 살짝 뚫고 걔네들을 불 가장자리에다가 묻어버린 거야. 그리고 걔네들을 뒤집어. 뭐 할 때까지? 아주 그 안쪽이 딱딱해질 때까지. 듣지? 선생님 베트남에 있을 때 베트남 사람들은 어떤 달걀 먹는지 알아요?
어떤
아, 부화하기 직전에 있는 달걀.
아, 그 병아리 뭐요?
병아리가 돼서 빽빽하고 나오기 바로 직전의 달걀.
그 딱 모양 다 보인다던데.
그거를 삶아요.
어,
그래갖고 이제 출근길에 길에서 팔거든? 그럼 이제 껍데기 외형 바뀌잖아. 그 안에가 약간 그거 뭐 뼈 같은 거 무슨 이런 거 다 형성돼 있잖아. 그러니까 말랑말랑하지만 않아. 일반 달걀하고 달라. 그다음 소금 뿌려갖고 숟가락 이렇게 퍼먹어.
어.
그럼 이제 포만감이 좀 생기는 거지.
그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사람들한테 생달걀 왜 먹어 그러면 아이고 무슨 맛이 있어 이렇게 하잖아. <laughs> 맛있는 사람 또 맛있다고 하잖아요. 베트남 사람들한테는 그 달걀이 나도 먹어봤어요.
아, 어때요?
근데 그냥 소금 맛에 먹는 거야. 소금 맛에.
어,
소금 맛에 먹는 거고 좀 징그럽지 우리가 볼 때는.
너무 징그럽죠.
그냥 익숙하지 않아서. 근데 그 사람들은 그 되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걸 잘 먹어. 이렇게 숟가락으로 점점 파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먹어. 나중에 다 긁어서 먹어 나중에.
어.
어? 그러면 이제 정말 새끼 병아리 한 마리 먹은 그 정도는 안 되겠지만 그렇게 부화하기 바로 직전의 달걀이다 보니까 그 달걀은 조금 비싸죠. 근데 아마 이 사람들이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달걀 이렇게 알을 무슨 어떤 뭐 에뮤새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타조 같은 이런 새의 알들이 크잖아. 그런 것들을 이렇게 익히는 거지. 불에. 됐어요?
네.
그래서 안쪽이 딱딱해질 때까지 계속 뒤집는다 그랬습니다. When not drinking eggs to satisfy their thirst, 그들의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달걀을 마시지 않을 때에는 이 호주 원주민들이 would make similar efforts, 비슷한 노력을 하곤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노력, 이 호주 원주민들도 했다는 이 노력은 뭐냐? 이 emu라고 하는 그 달걀을 던지는 거죠. 공중에. 뭐 하려고? To scramble them while still in the shell 그랬어요. 걔네들을 섞으려고. 껍데기 안에서 가만히 있을 때 섞으려고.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다 emu 새 있잖아. 아까 봤던 거. 그 알을 공중에도 막 던져 이렇게 이렇게. 그럼 그 안에서 이게 스크램블 섞이게 막 하려고. 알겠죠? 우리 보통 달걀은 아무리 이거 해도 안 될 거야, 그게.
근데 그걸로 하잖아요. 그 스타킹 이렇게 안에 넣고 이렇게 막 돌리잖아요.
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몰랐다는 여기서 지금. 자, 그 다음에 걔네들 그걸 갖다가 뜨거운 모래에다가 두고 또는 잿더미 위에 두는 거지. 그리고 걔들을 규칙적으로 뒤집는 거죠. 완전히 익히려고. 이것이 약 얼마나 시간 걸린다? 20 minutes. 한 20분 정도 걸린다는 얘기야.
별로 안 걸리네.
Such care, 이러한 이렇게 신경 쓰는 것은, 이러한 보살핌은 뭘 나타내 주냐면 이 수렵 채집인들이 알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어요? Plenty, 많은 걸 알고 있다는 거죠. 뭐에 대해서? 적당한 방식, 무슨 방식? 달걀을 먹을 수 있는, 알을 먹을 수 있는 적절한 방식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지? 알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여러 가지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것들도 선생님이 자료 받은 게 있나요?
네? 자료요?